여기 딱 오십사 일 겁니다. 여기 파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저한테 켰냐라고 말을 못 하실 거예요. 제가 이런 거 팔 때 운이 진짜 더럽게 안 좋아서. 어? 뭐지? 야, 타이밍 너무. 어? 저 안 켰어요. 저 안 켰어요. 저 안 켰어요. 저 진짜 안 켰어요. 저 진짜 안 켰어요. 저, 저 진짜 맹세예요. 하늘의 맹세예요. 나 진짜야. 나 진, 진짜 안 켰어. 나 진짜 안 켰어. 나 진짜 안 켰다고 했어. 어!
켰나? 강한 부정은?
아이씨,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좀 키라고 했더니 진짜로.
억울합니다. 아니에요.
나나야, 이건 쉴드가 어렵다. 잘 가라.
아니, 여러분들 봤잖아요. 저 스텔라이브 서버 할 때는 엄청 진짜.
티에이티 따서 서버장한테 신고했습니다. 조만간 고소미 날라갈 겁니다.
ライバル口をそらいてバグでまぐれ認める絶対マジでこれはもう全部生身で。 It's not me, it's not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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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